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어, 무릎을 구부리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해요. 자, 제가 지금 무릎을 구부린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제 이미지 떠오르시죠? 어, 무릎을 구부리는 이런 이미지. 그래서 무릎을 구부린다라는 생각 때문에 내 뇌에서는 정말 무릎을 구부리라는 명령을 내리거든요. 눈으로 볼 땐 그렇게 하지만 여러분들이 명령을 내리는 방식 좀 달라야 해요. 자, 어떻게 달라야 되냐면, 자, 이렇게 옆모습을 보면 무릎을 구부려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laughs> 구부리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구부리면 굉장히 아, 불안정해지기 쉬워요. 자, 이렇게 구부리면서 내 골반이 앞으로 따라갈 수 있는 위험성도 있고, 이 골반 위에 몸통이 앞으로 더 내려갈 수 있는, 앞으로 더, 어, 기울어질 수 있는 영향력이 있죠. 그렇게 되면 이 무릎 위쪽으로 굉장한 무게가 옮겨지기 때문에, 어, 계속 반복하다 보면 무릎에 통증이 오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우리 연이어서 계속 영상에서 우리 척추랑 여기 요 부분이 바닥에 박히고 뒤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뭔가 구부려, 무릎이 구부러지는 결과를 얻기 위해선 내 뇌에선, 자, 너는 지면을 향해서 수직으로 내려가라. 나는 척추가 뒤로 가서 우리 저항하겠다라는 명령을 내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명령을 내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요 틀 안에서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어, 정강이는 앞으로 가고 종아리는 뒤로 가는, 그래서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기는 힘도 있고 앞으로 잡아당기는 힘도 있고, 그걸 유지하면서, 그렇죠. 이렇게 뒤로 가야지 슬관절 굴곡이 아니라 고관절 굴곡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뒤로 가는 이 아, 위치 안에서도 좌골극은 뒤로 가고 가지치골은 앞으로 가서 골반의 앞뒤 확장, 그거로부터 이제 몸통의 앞뒤 확장이 요 위에 얹혀져 있고 그 위에 머리가 얹혀질 수 있게 이렇게 우리가 무릎을 구부리는 방식을 선택을 해야 되죠. 자, 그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 이렇게 구부렸을 때, 자, 무릎이 덜렁거리고 발목이 덜렁거리는 이 부분, 왜 그럴까요? 정말 무릎을 접었기 때문에 그러죠. 덜렁거리지 않으려면, 자, 이렇게 수직으로 박아내는 이 힘을 유지하고 척추가 뒤로 가서 몸통에 골반의 앞뒤 확장을 해야 된다고 했죠. 자, 이 부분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자, 여러분들이 무릎을 구부리는 방식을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아, 그렇죠? 자, 무릎을 구부리, 누가 봐도 무릎을 구부리는 거죠. 그러나, 자, 우선은 정강이 종아리가 바닥을 누르셔야 돼요. 물론 발바닥이 앞뒤로 가는 이런 힘이 있어야 되죠. 이렇게 바닥을 박고 있는 것보다 내 척추가 뒤로 가면서, 자, 얘는 수직으로 박으면서 척추가 뒤로 가야 되죠. 자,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오지 않고, 자, 여러분들 다섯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제가 지금 발가락 들고 있죠. 요걸 저 앞으로 보내면서, 그렇죠. 척추가 뒤로 가서 이렇게 앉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다시 서고 싶어요. 그러면 어떡하죠? 머리에서부터 복숭아뼈를 누르면서, 누르면서 좌골극에서부터 척추는 뒤로 가고 내전근은 앞으로 가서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와야죠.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정강이 종아리에서 누르면서 다시 뒤로 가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고관절 굴곡이 되죠. 자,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자, 다시 올라올 때 무릎을 펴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복사뼈로 누르고 있는데 좌골극, 그다음에 내전근 앞으로 가면서 척추가 뒤로 가서 횡돌기 다 모으실 거예요. 자, 그냥 우리가 이제 흔히 런지 하시잖아요. 런지. 런지를 할 때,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 있죠. 계속 이렇게. 자, 옆모습을 보여드리면 이 런지는 어떻게 되죠? 진짜 무릎을 구부린 거죠. 이렇게. 그래서 발목도 지금 굉장히 불안정하고 이런 에너지가 될 수 있죠. 자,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옆모습을 보여드리기는 하지만, 자, 나는 지금 여기서부터 바닥을 눌러야 돼요. 복숭아뼈, 우리 복사뼈로 가는 이 부분이 정확하게 눌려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제가 발과 다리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던 정강이는 앞으로 가고 종아리가 뒤로 오고 발바닥 다섯 번째 발가락부터 엎침과 뒤침 없이 다 바닥을 누르고 있어야 되죠. 자, 그로부터 무릎이 가는 게 아니라, 자, 그로부터 수직으로, 수직으로 복숭아뼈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내 척추가 가면서 좌골극 모으고, 자, 가지 내전근은 몸 안으로 갖고 들어가면서 이렇게 앉으셔야죠. 이렇게 앉으셔서 올라올 때도, 자, 머리 비골두 경골두에서 복사뼈를 누르고 다시 앞뒤로 확장하면서 지면을 누르면서 올라오는 이런 힘이 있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나는 어, 한 번도 수직으로 누른 적이 없다. 그 힘에서 척추가 뒤로 가면서 앞뒤 확장이 없다. 그럼 이렇게 앞이 닫혀 있는 걸 경험을 못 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종아리하고 정강이가 오다리가 되거나 아니면 내회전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앉으시잖아요. 이렇게 앉으시면 이제 무릎이 흔들릴 수 있고 굉장히 불안정한 거죠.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죠. 그 부분을 수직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수직으로 만들어 주셔서, 자, 종아리는 뒤로 가고 정강이가 앞으로 오는. 자, 여기 있는 복숭아뼈 있죠? 자, 얘는 앞에서 뒤로 밀고요. 여기 있는 복사뼈는 뒤에서 앞으로 밀어내는 거죠. 자, 그래서 서로 반대로 가서 흔들리지 않게 딱 락을 걸어 놓고 거기서 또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바닥을 누르죠. 그거로부터, 자, 그렇게 누르면서 그거로부터 척추가 뒤로 가서 좌골극 내전근을 잡아당기면 지금 단단하게 이런 에너지가 돼서 흔들리지 않게 되죠. 자, 그래서 누르면서 다시 앞뒤로 확장해서 올라오는, 그래서 흔들림이 없는 에너지. 자, 그래서 이런 동작 여러분들이 음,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는 방식, 자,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방식이 돼야 되죠. 자, 우리 이제 춤추시는 분들도 바운스 하시죠. 이렇게 이런 에너지를 하실 때에도 어떻게 돼요? 자, 무릎을 구부리는 이런 동작이 아니라, 자, 바닥을 이렇게 누르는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움직이는 에너지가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쓰셔야지 여러분들이 무릎을 다치시지 않고 끝까지 여러분들이 어, 척추 힘과 저항하면서 안정적이게 어, 여러분들의 몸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보행도 마찬가지로, 자, 내가 나갈 때 여기서부터 바닥에 박고 척추, 둔부는 뒤로 잡아당기고 내전근은 끌어올리는 이런 패턴이 연속적으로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우리가 구부리는 방식, 이조차도 자, 수직으로 누르는 거로부터 척추가 뒤로 가는 이 저항힘, 바닥에 박는 거로부터 뒤로 가는 이 저항힘, 그래서 중력선보다 척추가 뒤로 가는 이 힘을 꼭 지키, 지키셔야지 이런 무릎을 구부리는 방식을 또 정확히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eight, and stretch. two, three, four, five, six, go. And a little bit. 자, 여기에서 여기 지금 발바닥에서 다섯 번째, 네 번째 이걸 안 갖고 왔잖아. 이렇게, 이렇게 갖고 와야지. 이렇게. 지금 다섯 번째, 네 번째를 안 썼잖아. A go, plié, A one. 자, 이걸 끄집어내야 돼. 이걸. 이걸 끄집어내고 내전근은 올라가야지. 끄집어. 다섯 번째, 네 번째를 끄집어내야지 비로소 발에 있는 뼈가 있죠. 발가락 뼈가 똑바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걸 끄집어내지 않으면 발가락 뼈가 비스듬하게 있어서 발가락 뼈부터 비스듬해져서 내 몸이 다 비스듬해질 수 있어요. A go, A down, two, three, and stretch. 발가락에 있는 뼈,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건 발가락 뼈가 얼마 안 되잖아요. 그 안에, 그 안에 발가락 뼈들이 엎어지거나 뒤집어지면 안 돼요. A go, A. 자, 이렇게 무릎이 덜렁거렸던 이런 문제점들을 이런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수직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척추 극돌기에서 횡돌기가 갈비뼈 그리고 장골을 데리고 가는 이 힘, 이 힘이 저항의 힘이 있을 때야 결코 흔들리지 않는 나의 에너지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문제가 잘 해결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